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타필드 부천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처음 와보는데요. 여기 원래 올라고 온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새 저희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집에서 항암 치료 중이시기 때문에 제가 어디 멀리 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하다가 우연히 그 스타필드 부천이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평일 오후 두 시 반 정도 됐거든요.
스타필드시티 부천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주차장은 아주 뭐 널널합니다.
주차장 이동 시 바닥 물기와 이물질 등으로 인해 미끄러울 수 있사오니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차량을 타고 내리거나 이동 시에 미끄러움 사고에 각별히 주의 부탁드립니다.
널널해요. 그리고 여기가 어 육, 칠 층 주차장이거든요. 칠 층? 여기 전기차 충전소 잘 되어 있고요. 충전기 회사는 스파로스 이브이군요. 스파로스 이브이. 여기 주차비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스타필드 수원 같은 경우는 주차비가 여섯 시간 무료잖아요. 여기도 뭐 비슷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확인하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아, 여기도 트레이더스가 있네요. 지하 이 층. 아, 지하에도 주차장이 있고 위에도 주차장이 있고 그렇구나. 아, 다이소하고 올리브영이 일 층에 있네요.
문이 열립니다.
아, 스타일은, 건물 스타일은 스타필드 수원이나 다 비슷하네요. 아, 아, 여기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있네요. 이마트 에브리데이.
다이소 바로 있고요. 우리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간다는 다이소. 저도 좋아하는 다이소. 다이소가 원래는 일본 회사였거든요. 일본 회사. 그런데 이 한국 다이소를 우리나라 무슨 회사가 인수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는 다이소가 일본 회사였는데 지금은 한국 회사입니다. 노브랜드도 있네요. 노브랜드. 여기가 일 층인데요. 푸드코트처럼 음식점들 많이 있고요. 양주 하는 미화당, 커피앤베이커리, 커피앤베이커리, 아, 베이커리 카페인가 보네요. 음, 어, 빵 비싸지 않네요, 여기. 어, 괜찮네. 이거 보통 베이커리 카페 가면 뭐 오륙천 원씩, 칠, 팔천 원씩 받는 거 여기 한 사, 오천 원 수준인 것 같아요. 커피도 어, 바닐라 라떼 오천 원이네. 어, 괜찮은데요? 어, 역시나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간다는 올리브영. 여기 매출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보니까 작년에. 만두집도 있고 중국집도 있고 청담동 샤브도 있고 크레페 허브? 크레페 허브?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별마당 키즈라고 있는데 뭐 별마당 도서관이 있는 건 아니겠죠? 별마당 도서관은 서울하고 스타필드 수원 두 군데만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유명한 그 별마당 도서관은 아닌 것 같고, 애들용? 애들용 조그맣게 뭐 만들었나? 스타필드는 다 비슷하네요. 제가 하남 스타필드도 가봤거든요. 세 군데가 기본적인 스타일은 다 비슷하네요. 이 건물 디자인 이런 거, 유니클로.
걷거나 뛰면 반려동물의 발 등이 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유모차나 쇼핑카트는 안전사고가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공차가 여기 있네요. 공차. 제가 스타필드 수원 가면 공차에서 커피 많이 사 먹었잖아요. 스타필드 수원 같은 경우는 공차가 일 층에 있는데 여기는 삼 층에 있네요. 어? 유니클로 아까 이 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있네. 여기는 스포츠 옷 매장이 나이키 이런 게 많은 것 같고요. 스포츠 남성 유니섹스. 유니섹스? 좀 야하네. 별마당 키즈가 어디 있지? 별마당 키즈? 아, 별마당 키즈 이 층인가? 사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 메가박스, 애슐리 음식점인가? 챔피언 키즈 카페, 모던하우스, 키즈, 컬처클럽, 미용실, 소아과, 병원도 있네.
In front of you. Please avoid walking or running on the
이가자 미용실 있고요. 네일샵인가? 떡집도 있고. 유토피아? 유토피아인가? 어? 이상하다. 오늘 왜 이렇게 카메라가 막 지멋대로 움직이죠? 아, 헷갈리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음식점인가 보네. 병원도 있고. 팔 층에 펫파크라고 공원 같은 게 있나 보네요. 풋살장도 있고. 팔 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주차장에 한쪽에다가 펫파크라고 그 애완동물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놨나 보네요. 음, 음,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좋겠네. 근데 이거 이렇게 가는 길이 이렇게 멀지? 어, 이건 뭐 한참 돌아가게 만들어 놨네요. 왜 이렇게 만들어 놨지? <laughs> 아, 엘리베이터 있는 데가 씨 팔, 씨 칠 기억해 놔야지. 아, 이거, 어, 이거 되게 돌아가게 만들어 놨네. 아, 이거, 요렇게 가면, 요렇게 가면 바로인데, 아, 참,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고약스럽네. 아이, 참. 평상시에 운동도 안 하는데 이럴 때 운동 좀 해야죠. <clears throat> 펫파크, 풋살장. 아, 또 고약하네. 임시휴장? 사월 십일부터 사월 삼십일 잔디 교체 작업으로 임시 휴장한답니다. 사월 십일 이후에 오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자, 스타필드의 상징 별 있고요. 어, 여기 밑에도 뭐 있네. 어, 여기가 팔 층이니까 여기 칠 층이네. 칠 층에 또 뭐가 있네. 중간에 공원이 있네. 어, 어, 저기로, 어, 여기로, 여기로 내려갈 수 있네. 여기 길이 있네. 어, 칠 층으로 내려가야 되겠네. 저기 풋살장, 저기 풋살장 있고. 아유, 잘 만들어놨네. 역시 스타필드야. 스타필드 중에서 여기가 규모가 보니까 가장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돼 있습니다. 아, 엄청 재밌게 노네요. 아주 우리 견공 아저씨가 무척 즐거워 보입니다. 여기 바로 칠 층 공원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네요. 제가 여기 아까 주차했던 데가 여기 칠 층이고요. 그쪽 한쪽 옆에 보면, 예, 공원이 만들어져 있고, 어, 여기에 이마트 이십사가 있네요. 와, 여기에 편의점이 있을 줄은 상상, 상상도 못했는데 여기 편의점이 있었군요. 어, 여기에 편의점이 있었네. 바람은 좀 불지만 그래도 여기 햇빛이 따뜻하니까 여기 잠시 앉았다 가겠습니다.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 트레이더스가 보니까 엘리베이터로 한 번에 못 가고요. 일 층에 내려가지고 별도로 이렇게 걸어서 내려가야 되네요.
Distance from the person in front of you. Please avoid walking or running on the escalators because you may fall. Also, please hold the handle and keep within the yellow safety line. Children or elderly persons should be accompanied by their guardians. And be careful with birds, or animals.
배스킨 라빈스가 있네요. 가구 매장이 있고,
지하 삼 층으로 이동하셔서 카트를 가지고 올라오셔야 합니다.
아, 여기도 어, 트레이더스 카페라고 여기 푸드코트 같은 거 있네요. 뭘 사갈까요? 고기를 좀 사볼까요?
열린 창고형 매장에 가치를 더하다.
라면을 사볼까요?
트레이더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자율 포장된 포장용 박스가 다소 부족합니다. 자원의 절약과 환경 보호를 위하여 고객 여러분께서는 항시 장바구니를 준비하시어 보다 여유로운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열린 창고형 매장에 가치를 더하다. 트레이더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무료 가입의 혜택도 함께해드립니다.
와, 트레이더스는 정말 넓, 넓으네요.
매장을 방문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최고의 상품, 합리적 가격으로 행복한 가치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뭔가 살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과일을 한번 볼까요? 저희 어머니 좋아하시는 사과? 한번 볼까? 아, 근데 요새 과일들이 너무 비싸가지고.
세척사과, 껍질째 먹는 세척사과 이 점 오 킬로그램 얼마야? 이만 이천 원. 아, 삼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 삼 점 오 킬로그램 이만 팔천 원. 내려올 때는 없었는데 여기서 바로 칠 층 주차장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홀수층 운행, 이게 짝수층 운행. 엘리베이터 일 번이네요. 이게 일 번. 어? 아니네. 이것도 일 번이네. 어? 저게 엘리베이터 번호가 아닌가?
매장에 카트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하 삼 층으로 이동하셔서 카트를 가지고 올라오셔야
올라오니까 아까 들렸던 그 공원, 공원이 보이네요.
Hold the handle and keep the yellow safety line.
여기서 오른쪽으로.
Should be accompanied by their guardians. And be careful with skirts, shoes, or animals' feet to avoid getting stuck. And it is not recommended to use the escalators with strollers or shopping carts.
오른쪽으로 여기서 어, 아까 제 차가 보였었는데,
스타필드시티 부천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주차장 이동 시 바닥 물질 등으로 인해 미끄러울 수 있사오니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차량을 타고 내리거나 이동 시에 미끄러움 사고에 각별히 주의 부탁드립니다.
아, 저쪽에 있는 게 처음에 타고 내려갔던 엘리베이터거든요. 음. 그러니까 만약 그 칠 층 주차장에 주차한 다음에, 어, 트레이더스로 바로 가시려면 저기 말고 반대편 저 끝에 구석에, 저 공원 쪽 있는 쪽 그때 구석에 저기에 엘리베이터가 두 개 있거든요. 예, 절로 가셔야 되네. 음. 제 차가 요 엘리베이터 근처에 있었거든요.
이곳은 사고 다발 구역으로 보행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찾았습니다. 에프 십 번.
주차장 나가고 들어가고 하는 통로도 되게 넓어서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차비 따로 안 받네요. 예를 들어서 이마트 같은 경우에, 이마트 저희 평촌에 있는 그 이마트, 거기는 주차장 들어가는 그 통로가 굉장히 좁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좀 부담스러운데 혹시나 또 실수할까봐 여기는 아주 높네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스타필드가 정말 최고네요, 최고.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스타필드 부천이 외곽순환도로 시흥 아이씨하고도 가깝고요. 어, 이 차로 다니기는 아주 좋네요. 물론 스타필드 수원이 더 좋긴 한데, 어, 여기 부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왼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시흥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통행료 오백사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네, 안양 평촌에 도착했습니다. 스타필드 부천에서 여기까지 총 주행거리는 이십사 점 칠 킬로미터고요. 시간은 삼십칠 분 걸렸습니다. 연비는 팔 점 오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 나왔고요. 오늘 기온이 영상 십오 도거든요. 예, 따뜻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겨울에는 보통 연비가 오 점 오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이게 딱 육 킬로미터가 공식 그 연비예요. 공식 연비. 그러니까 겨울에 공식 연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봄이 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연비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공식 연비 육 킬로미터 대비하면 지금 팔 점 오 킬로미터가 나왔으니까 이게 퍼센트로 계산하면 약 사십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겨울과 그 다음에 봄, 여름의 연비 차이가 음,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근데 어쨌든, 음, 겨울에도 공식 연비가 나오니까 연비가 잘 나오는 거죠.